이제 오늘쯤 갈라가 와가지고 아, 어젠 미안했네 이럴 것 같죠? <laughs> 토요일. 울컥슈타인 컴퍼니가 최신 히트 영화에서 늑대인간을 부당하게 묘사한 것에 대하여 비난받다. 오. <laughs> 그런가 봐요. 에티켓 가이드. 아이 콘서트가 곧 다가오고 있나 봐요. 대서양 대사가 이민과 관련하여 아, 있죠. 그 요원 그때 어서 오세요. 갈란가? 아니네. 프레야네. 안녕 치즈. 좋은 저녁. 아, 좋은 저녁 프레야. 어디 갈라 괜찮아? <laughs> 갈라 뭔가 느낌표 떴었는데 <laughs> 괜찮은 거야? <laughs> 오늘은 굉장히 신나 보이는걸? 전부 네 덕분이지. 내가 뭘 했는데? <laughs> 어젯밤에 마침내 적절한 양의 숙면을 취하셨다 이 말. 오, 다행이네요. 우리 그 에스프레소 안 주길 잘했나봐요. 그러니까 정말 쥐죽은 듯이 잤다고. 적절한 12시간 동안 아무런 생각 없이 내 두 눈을 감고 있었단 말이지. 잘 됐네. 넌 진짜 좀 쉬어야 했어. 나도 알아. 하지만 마감일이 있으니까. 내 스스로를 채찍질해야 하니까 어쩔 수 없었어. 그 정도가 좀 심했던 것 같기도 하지만. 그래서 어떻게 되어가? 들으면 놀랄 거야. 오늘 오후에 눈을 뜨니까 단어들이 머릿속을 강물 흐르듯이 스쳐고 지나가는 거 있지? 억지로 짜내던 구린 문장이랑은 전혀 다른 문장들을 말이지. 그게 바로 휴식이 중요한 이유야. 그래, 그래. 이제 잘 알았으니까 그만 말해. 그래서 이제 계획이 어떻게 돼? 지금 이 순간의 계획 말하는 거야? 화장실에 가서 내 얼굴을 씻을 거야. 그건 집에서 아, 그래, 그래. <laughs> 너 좋을 대로. 그리고 그 다음에는 글을 계속 써야지. 좋은 계획이네. 화장실 위치는 알지?
자, 이제 뭔가 마실 게 필요하거든? 프레야, 넌 이제 직업도 없잖아. <laughs> 아, 맞다! 어제 글 우리 봤던가요? 아, 봤었나? 아, 봤다. 엄청 길었죠? 얘는 해피엔딩인가? 해피엔딩 아니었던, 혹시 어제 글을 건너뛰었나, 뭔가? 어? 아, 어제 처음 내용하고, 이렇게 하면 지나간 거 읽을 수 있네요? 어쨌든 뭐 해피엔딩인가? <laughs> 근데 이거 너무 뼈 때렸. 프레야, 넌 이제 직업도 없잖아. 카페 음료로 돈을 낭비하지 마. 이러는데. 와, 진짜 이상하다. 카페 주인이 커피 시키지 말래. 응. 너는 여기서 몇 년 동안이나 단골이었잖아. 카페 분위기가 필요하면 언제든지 찾아와서 글을 결혼해. <laughs> 결혼해. 너는 잘 됐으면 좋겠다. 아니, 그럴 순 없어. 오늘 밤엔 손님도 없잖아. 이곳이 파산이라고 하면 어떡해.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 어떻게 그렇게 확신해? 이 물이나 마시고 가서 작업이나 해. 알았지? 그치만. 야, 손님 왔어. 걱정하지 마, 프레야. 봐, 여전히 손님은 온다고. 그러니까 내 걱정은 하지 마. <laughs> 아, 선생님! 아, 선생님! 아, 선생님 오셨어요. <laughs> 선생님. 괜찮으세요? 안녕하세요, 갈라씨. <laughs> 아, 무슨 문제라도 있어요? 그쪽이 많이 과묵한 건 아는데요. 이만큼 과묵하지는 않았잖아요. 프레야, 치즈, 어제 일어난 일에 대해서 정말 정말 미안하다네. <laughs> 갈라씨, 저기 괜찮거든요. 아무도 다치지 않았고요. 그치? 카페도 잘 돌아가고 있으니까요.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갈라씨. 그보다 어쩐 일로 그렇게 된 거야? 프레야가 방금 말한 것처럼 사상자도 없고 <laughs> 사상자. 카페도 멀쩡합니다.
여전히 내가 일으킨 소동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고 싶다네. 뭐든 내가 해줄 수 있는 일이 없을까? 이 아가씨를 위해 한 잔 사주시는 건 어떠신가요? 분명 기뻐할 거예요. 잠시만, 무슨 소리야. 뭔가 마시고 싶은 게 있는가, 프레야? 아니요. 괜찮아요, 갈라씨. 내가 사고 싶네만. 그러실 필요 없는데. 제발 받아주게. 이렇게 해야만 내 기분이 조금 나아질 것 같다네. 알았어요, 알았어. 농도 약한 커피 정도면 마실만 할 것 같아요. 혹시 Sugar and Spice 탈 줄 모르는데? <laughs> 계피 들어간 거? 계피, 계피? Sugar and Spice 한 잔 부탁해. 오, 슈가하면 꿀도 들어가나요? 아니면 이렇게? 그니까 저기 꿀도 넣었어야 되나? 계피 커피 버려. 슈가니까 꿀도 넣어볼까요? 아니면 커피 커피 계피 해볼까? 아니야, 일단 이렇게 해보자. 한참 버리고, 됐다 됐다. 아, 다행이네요. 단 것도 넣으니까 됐어요. 악덕? Sugar and Spice 승려를 위한 악덕 한 잔 대령이요? <laughs> 야, 아니다. 여기서 불평하면 안 되겠지? 고마워요, 갈라씨. 신경 쓰지 말게. 치즈, 정말 내가 할 게 더 없을까? 선생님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괜찮습니다. 그보다 어제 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궁금하긴 합니다. 어제 무슨 일이 있으셨나요? 맞아요. 제 기억이 맞다면 보름달이 뜨면 항상 건물 안에 계셨잖아요. 아, 어제가 보름이었어? 아닌데? 아닌가? 보통은 그렇다네. 하지만 어제는 병원에 응급 상황이 있었지 뭔가. 어떤 응급 상황이었는데요? 어제 병원이 가득 차는 상황이 발생했다네. 그 뉴스 덕분에 말이야. 무슨 뉴스 있었더라? 어제?
기억이 안 난다. 뉴스요? 아, 어? 정부가 분노 진정제를 시중에 푼다는 뉴스 말일세. 그게 보름달이 밝은데 그런 뉴스를 보도하는 건 그저 멍청하다고밖에 볼 수 없네. 수많은 늑대 인간들이 찾아와서 진정제를 달라고 요청했지. 아직 준비되지도 않은 약을 말일세. 하지만 뉴스에서도 아직 준비되지 않았다고 보도했잖아요. 곧 출시된다고만 했죠. 사람들이 기사 전문을 다 읽는다고 생각하나? 대부분 기사 제목만을 읽거나 가판대에 삐져나온 부분만 읽는다네. 그리고선 바로 병원으로 달려오지. 그렇다고 그들을 비난하고 싶지는 않네. 시중에 판매되는 진정제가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은 몇몇 늑대 인간들에게는 받아들이기 힘든 사실이라네. 마지막엔 12명의 늑대 인간들에게 내가 나서서 설명을 해야 했다네. 강하게 나오는 늑대 인간들은 격리실에 넣어야 했고 말이네. 상황이 그만큼 나빴나 보죠? 그래, 격리할 방이 부족할 정도였어. 그렇게 일이 다 끝난 후 내 아파트로 바로 돌아가려고 했지. <clears throat> 바로 돌아가지 않으면 동료들에게 나를 격리실에 가둬달라고 말해야 했을 테니까. 하지만 때는 이미 늦은 상태였지. 다행히도 그때 나는 이 근처에 있었어. 그래서 이곳까지 몸을 강제로 끌고 올 수 있었던 거겠지. 갈라씨, 이런 걸 물어봐서 죄송한데요. 응? 오는 길이겠지? 오는 길에 아무도 다치게 하지는 않았죠? 내 기억상으론 그렇다네. 그리고 옷에 핏자국도 발견하지 못했네. 다행이네요. 너무 낙천적으로 들릴지 몰라도 어제 일어난 일을 생각해보면 말일세. 누군가를 다치게 하지 않을 정도의 자제력은 있는 것 같군. 적어도 내 분노를 조절한 무언가만 있다면 말일세. 주로 주변에 있는 물건들을 파괴하는 걸로 끝나지. <laughs> 아니면 최악의 경우에는 스스로에게 상처를 낸다든지 말일세. 어? 혹시 이거 나는 길고양이한테 이렇게 할킴 당한 줄 알았더니 혹시 이 상처, 어? 난 길고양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야? 오늘도 예쁜 프레야. 나 이것 때문에 길고양이인 줄 알았어. 길고양이겠지? 설마.
모든 걸 다 떠나서 말입니다. 아무도 다치지 않았다는 사실에 감사할 뿐입니다. 넌 항상 모든 것의 긍정적인 부분만 바라보는구나? 그냥 내 일을 하는 거지. 모두들 고맙네. 진심이네. 하지만 부디 내가 대신해서 뭔가를 <laughs> 해줄 수 있다면. 내 말은 내가 도울 수 있는 게 있다면 말일세. 부디 주저하지 말고 내게 물어봐 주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주문해도 되겠나? 아, 물론입니다. 무엇을 드시겠습니까? 어제와 같은 걸로 부탁하지. <laughs> 어제 이것도 못 보게 하고 말이야. 갈라하드. 특별 제조한 음료 나왔습니다. 고마워. 이 음료가 날 살렸지. 다시 한번 고맙네. 이 음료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줘서 말이야. 이게 엄청 진정 효과가 있대요, 얘한테. 그나저나요, 갈라씨. 그 음료가 선생님의 천연 진정제인 걸 알아냈잖아요. 병에 따로 담아서 언제든 마실 수 있도록 하는 건 어때요? 그러게요. 그때 제가 막 오오 하다가 계속 레시피 틀려고 그때 무슨 음료수 만들면서 그렇게 버리기 버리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버리기 할 수 있는 게 한 번 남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딱 그 갈라하드를 만들어서 내놨는데 그때 갈라하드 못 줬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것도 좀 궁금하네요. 그럴 생각이네. 하지만 온도가 따뜻해야 해. 보온병 같은 걸 쓸 수도 있겠군. 다음 보름달 때 한번 시도해보겠네. <laughs> 걱정하지 말게, 프레야. 다음 보름달 때는 집에 있을 테니. 위험을 떠안지는 않을 생각이네. 치료약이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는 알려줄 수 있겠군. 휴. 또 누가 이렇게 문을 세게. 이건 또 뭐? 레이첼? 아, 레이첼이네요. 무슨 일이야? 하, 무슨 일이겠어? 너희 아버지? 그럼. 아빤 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란? 쿠첼라의 백스테이지까지 따라오더라고. 내 매니저랑 이야기를 하려고. 엥? 이야기를 하기 전에. 치즈, 카페라떼 한 잔 부탁해. 카페라떼. 커피 우유인가?
커피 우유 우유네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어떻게 너희 아버지는 백스테이지로 간 거야? 보안팀에게 내 아빠라고 말을 했더라고. 아빠가 오기 전에 문자를 주긴 했어. 그냥 와서 응원만 하겠다고 말이야. 그래서 아빠가 올 수 있도록 말해놨지. 여전히 내 아빠니까. 처음엔 다 좋았어. 그러다가 내 매니저가 왔지. 그런 다음엔 왜 매니저를 그렇게 싫어하는지 모르겠어. 이건 예능 비즈니스 산업이라고. 나도 뭐가 나한테 좋고 나쁜지 정도는 알 정도로 성숙하다고. 그 다음에는 무슨 일이 있었어? 레스터 씨가 보안업체를 불러 아빠를 백스테이지에서 내쫓았어. 여전히 페스티벌에는 들어올 수 있었지만 말이야. 관중들 사이에서 아빠가 보였지. 콘서트는 잘 됐고? 아, 그럼. 백스테이지에서 있었던 말썽만 빼면 전부 엄청 좋았어. 내가 메인 스테이지의 첫 공연 순서였거든. 주로 첫 타자들은 관심을 잘 받지 못해. 하지만 수천 명의 사람들이 내 시간대에 와줬더라고. 아, 약간 락 페스티벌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막 여러 무대가 있고 그 중에서도 메인 스테이지? 제일 큰 스테이지에 제일 첫 번째 순서에 레이첼이 공연하는 거였구나. 다행이다. 그래서 이제 페스티벌에 다시 돌아가지 않아도 되는 거야? 안 돌아가도 돼. 내 스테이지는 끝내고 왔으니까. 그리고 내 공연이 끝난 다음 기자회견이 있었어. 공연 후 기자회견 같은 거야? 공연 전 인터뷰는 어제 있었거든. 오늘 건 비교적 작은 거였는데 거의 10명이 넘는 기자들이 나랑 인터뷰를 하고 싶어 하더라. 그래서 그냥 소규모 기자회견을 열기로 했어. 정말 잘 됐다. 이제 다시 완벽하게 컴백한 거네? 그런 것 같아. 레스터 씨에게 고맙지. 이쪽도 뭔가 근데 불안하지 않아요? 이 매니저가 뭔가 좀 불길해. 그쵸? 네가 잘해서 된 것 같은데? 하지만 매니저가 잘한 부분도 있겠지. <laughs> 그래서 여긴 왜 온 거야? 당연히 아빠 때문이지. 오늘 밤에 아빠 보고 여길 오라고 했거든. 우리 둘 다 문제를 확실히 정리하고 싶어서 말이야. 아빠는 내 매니저에게 문자를 좀 적게 보내야 해. 그리고 오늘 저녁에만 아빠가 시간이 된대서 레스터 씨가 주최하는 파티에 참석하지 못하게 됐는걸? 그쵸? 뭔가 불안해요. 어떤 파티인데? 모리스 레스터 씨가 VIP들과 자신이 관리하는 아티스트들을 위한 파티를 주최했어. 마을 중앙에 있는 클럽에서 열리거든. 그렇게 보호자 없이 파티에 가도 되는 거야? 잊었어? 나 20살이거든? 18살이라고 그러지 않았니? 너 18살이랬잖아. 그렇긴 한데 클럽에 들어갈 수 있는 나이는 21잖아. 이번엔 아니야. 나는 레스터 씨의 관리를 받고 있으니까. 그건 잘 모르겠네. 사실인걸. 아니, 그 사람의 이름을 보호자로 쓸 수 있을지 잘 모르겠다는 말이야. 애초에 그 사람이 너에게 그런 제안을 했으면 안 됐다고 생각해. 왜? 나도 성인... 아니, 넌 성인이 아니야, 레이첼. 그 레스토랑 사람의 파티에 가본 적 있어? 아니? 너는 가본 적이 있는 것처럼 말하네? 직접 가본 적은 없지. 그래도 이야기는 들은 적이 있거든. 무슨 이야기? 그 사람이 파티를 할 줄 안다는 이야기? 그럼 잘 됐네. 무작정 잘 됐다고 말하면 안 되지. 제대로 놀 줄 안다는 건 뭔가 다른 걸 의미할 수도 있어. 완전히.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알게 될 거야. 계속 레스터라는 사람의 관리하에 있을 거란 말이야. 뭔가 불길한데? 개인적으로 나는 그런 와일드한 파티를 싫어하지 않아. 하지만 그 파티에 미성년자를 데려가는 건 말이야. 조금 선을 넘은 걸 수도 있어. 아, 뭔가 불길한데? 그 파티라는 거? <laughs> 어서 오세요. 응? 아, 귀여워! 핸들이! 핸들이 귀여워! 아, 핸들이 귀여워! <laughs> 레이첼도 고양이일 때 엄청 귀여웠거든요. 근데 핸들이 괜찮아? 어디 맞은 것 같은데요? 그니까요. 핸들이가 꼭 오늘 밤에만 시간이 된다고 레이첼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결국 레이첼이 거길 안 간 거잖아요. 근데 어디서 얻어맞고 온 거야? 핸들이?
이건 또 뭐야? 이런. 아빠! 뭐라고? 레이첼 양, 이 고양이가 헨드리 씨인가요? 아, 그럼. 아빠! 아, 무슨 일이야? 아, 치즈, 아빠를 위해서 <laughs> 우유 한 잔. 아, 웃으면 안 되는데. <laughs> 우유만. 미야옹. 귀여워. 웃으면 안 되는데 너무 귀여워. 여기 있습니다. <laughs> 귀여워. 방금 봤어요? 방금 커피잔에 우유 있었거든요. 그거 고양이가 손으로 쳐서 넘어뜨려가지고 쏟아진 우유 낼름낼름 <laughs> 먹었어. 여기까지 잔까지 일어날 수가 없어서. 아, 너무 귀여워. 아빠, 조금만 참아. 제발 누구든 좋으니, 아니 누구든 응급차 좀 불러줘요. 응급차가 오고 있네. <laughs> 청소라니. 청소라니. 내가 병원에 연락했다네. 병원 관계자. 다행이다. 어서 오세요, 철원님. 고맙습니다. 전문가에게도 연락했대요. 그녀의 할당은 아니지만 어쨌든 오고 있다네. 정말 감사합니다. 아저씨 도움 없이는 어떻게 됐을지 몰라요. 신경 쓰지 마시게. 저기 오는군. 같이 동행하도록 하지. 네. 핸드리 괜찮아? 와, 세상에. 긴박한 순간이었네, 그치? 이틀 연속, <laughs> 어제는 늑대, 오늘은 고양이. <laughs> 이 가게에서 응급 상황이 일어나네. 사람들이 적어도 여기를 도움받을 수 있는 장소로 생각하나 봐. 네 말이 맞아. 너 치곤 드문 긍정적인 관측이네. <laughs> 어머, 나도 네 카페 체류자들 중 한 명이니까. 그래서 저 사람들을 어느 정도 이해하지. 핸드리 씨가 무사했으면 좋겠다. 동감이야. 적어도 지금은 안전한 상황에 있으니까 다행이네. 오늘 밤은 계획이 어떻게 돼? 어? 큰 소동이 있었네. 하지만 아직도 글을 써야 해. 오늘 밤 데이트 신청하는 줄 알았는데. <laughs> 앉아서 천천히 써, 그럼. 그렇게 할게.
휴, 이거 귀엽죠? 저번에 어제 프레야한테 줬던 음료. 저 마실 것 좀 가져올게요. 잠시만요.